안녕하세요. 주말농장에 왔습니다. 이제 고구마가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 여기 메뚜기 보이시나요? 여기 있죠. 또 여기도 있고, 이 환경 친화적인 것 같아요. 이 여친가요? 여기도 있고, 뭐 입에 벌레들이 좀 먹었지만 뭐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오늘은 고구마 순 따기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고구마 줄기와는 다릅니다. 이것은 돈 주고도 못 먹어요. 이렇게 먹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오늘은 특별 비법, 건강에 좋은 고구마 순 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고구마 순은 직간장을 조금 넣어서 조물락조물락 해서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자, 시골 사람들은 이 맛을 못 잊죠. 저 사실 고구마 심는 이유도 고구마 순 따기 위해서 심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고구마 순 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정한 고구마 순이에요. 고구마 줄기가 아닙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정정하겠습니다. 집간장이 아니라 멸치 액젓이라 그럽니다. 멸치 액젓 <laughs> 수정합니다. 자, 고구마에 순 따다 보면 이제 끈적끈적한 액이 나오죠. 이거 옷 조심해야 됩니다. 이 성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면역 강화에도 좋고, 또 뭐니 뭐니 해도 피와 관계된 거 있잖아요. 그게 많이 영향이 있다고 그럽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순, 순 요렇게 난 거 있죠? 이렇게 예쁜 순. 이게 보약이에요, 보약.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구마 끄트머리에 난 거 있잖아요. 이렇게 진짜 우리가 말하는 순 있잖아요. 그겁니다. 그거 노랗게 끈적한 게 나오죠. 그리고 고구마 재배할 때 이렇게 고구마를 덜쳐줘야 돼요. 이렇게 좀 환기되게끔 해야 되고, 뭐 다른 비법은 별로 없습니다. 뭐 이런 이론 저런 이론이 있는데 별거 없고요. 어, 얘는 이제 뿌리가 막 자라나다가 활착 안 되게끔만 좀 들어주고 까디비 주면 돼요. 이렇게 까디비 사투리로 이렇게 순을 이제 땁니다. 줄기는 하수죠. 이제 순을 따야지 이제 진정한 이제 상수가 되는 겁니다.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엄청 놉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따보면. 줄기는 우리가 껍질 까야 되잖아요. 귀찮잖아요. 순은 바로 그냥 멸치 액젓에 먹을 수 있는 거죠. 순입니다. 순. 요렇게 모았습니다. 순. 이렇게 한 요 정도 이제 모아서 이제 집에 가져가서 아침 반찬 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입니다.